육 호선 화랑대역 사 번 출구로 나와서 경춘선 숲길공원 방향으로 약 십 분 정도 걸으면 화랑대 철도공원에 도착합니다. 오늘 함께 걸어볼 경춘선 숲길은 옛 경춘선 폐선부지를 공원으로 조성한 길이에요. 일 구간은 월계역에서 시작해 공릉동 과학기술대학교를 거치고 이 구간은 행복주택 공릉지구에서 공릉동 육사삼거리까지, 삼 구간은 옛 화랑대역에서 담터마을까지 이어지며 총 육 킬로미터 남짓한 길이 펼쳐져 있습니다. 전 구간을 따라 걸어도 좋고 상황에 맞춰 한두 구간만 선택해도 충분히 매력을 느낄 수 있어요. 저는 오늘 삼 구간의 시작점인 화랑대 철도공원에서 여정을 시작했습니다. 화랑대라는 이름은 인근 육군사관학교의 별칭에서 유래했어요. 누군가는 군대를 향해, 누군가는 엠티를 향해 설레는 마음으로 타던 경춘선의 마지막 간이역 화랑대역. 천구백삼십구 년 개통된 경춘선은 이천십 년에 운행이 중단되었고 그 철길은 이제 공원으로 변신했습니다. 기차는 사라졌지만 그 흔적은 고스란히 남아있죠. 실제로 기차가 달리던 선로는 물론 당시 운영되던 기차들도 그대로 전시되어 있어요. 철도공원 안에는 특별한 카페도 하나 있어요. 기차가 있는 풍경이라는 이름처럼 이곳의 매력은 기차가 음료를 테이블까지 배달해준다는 점이죠.
총 삼 층으로 구성된 이 카페는 일 층 창가 좌석에서만 기차의 배달 퍼포먼스를 볼 수 있는데 이 자리는 늘 대기 손님이 많아요. 이 층과 삼 층 좌석은 비교적 여유롭지만 참고로 이 층 음료 가격이 일 층보다 살짝 비싸더라고요. 곳곳에 놓인 기차 모형과 로켓 모형도 볼거리예요. 텀블러를 가져가면 오백 원 할인도 되니까 환경도 챙기고 기분도 좋습니다. 옛 화랑대역은 한때 육군사관학교 바로 앞을 지나던 간이역이었고 그 원형이 잘 보존되어 등록문화재로 지정되었어요. 오래된 매표소, 철제 책상, 추억 가득한 열차 내부는 아날로그의 정취를 더해줍니다. 철길 위를 바삐 오가던 기차는 사라졌지만 그 자리를 고즈넉한 시간과 따뜻한 기억이 채우고 있습니다.
이곳 철도공원에서는 대한제국 시절 개통됐던 전차, 또 천구백오십 년대 운행됐던 열차 등 시대를 아우르는 다양한 기차들을 만날 수 있어서 아이들에게는 신나는 놀이터, 어른에게는 추억의 공간이 됩니다.
움직여? 아, 진짜 움직인다.
가족 단위의 방문객도 많았어요. 할아버지가 손자에게 증기기관차 이야기를 들려주는 모습은 작은 감동을 주더라고요. 밤이 되면 이곳은 야경 명소로 바뀝니다. 각종 조형물과 화려한 조명이 어우러져 낮과는 또 다른 낭만을 보여준다고 해요. 다시 경춘선 숲길을 따라 걸어봅니다. 철길과 자갈길, 흙길이 나란히 이어져 있어서 그날의 기분이나 발의 컨디션에 따라 고를 수 있어요. 솔밭공원 입구에는 짧은 황토길도 조성돼 있어 가볍게 맨발로 걸어보기도 좋아요. 화랑대역 근처에 있는 이 근린공원은 데크길이 잘 정비돼 있어 걷기 편하고 순환형이라 산책 후 다시 숲길로 돌아가기에도 좋았습니다.
도심 속에 있지만 마치 숲속에 들어온 듯한 기분이 드는 곳이에요. 경춘선 숲길 이 구간으로 들어서면 풍경이 조금 달라집니다. 이곳은 철로가 원래 주택가 사이를 달렸던 터라 길 양쪽으로 아파트와 골목길이 자연스럽게 연결되어 있어요. 벽에는 열차를 주제로 한 벽화들이 그려져 있어 잠시 멈춰 사진을 찍으며 쉬어가기도 좋습니다. 도로와 만나는 구간에서는 선로가 끊기기도 하지만 기찻길 신호등 모양의 조형물이 있어서 흐름이 어색하지 않아요. 공릉동 철길 주변에는 작은 카페들이 옹기종기 모여 있고 잠시 앉아 커피 한 잔의 여유를 즐기기에도 좋은 곳입니다. 걷다 보니 출출해져서 들른 곳은 공릉동 도깨비시장. 완만한 오르막에 자리한 시장 골목은 시골 장터의 분위기를 풍겼습니다. 시장 규모는 크지 않지만 걸으며 허기를 달래기 좋은 간식들이 가득했어요. 이곳의 명물은 손칼국수집. 직접 반죽한 면발에 착한 가격으로 늘 인기가 많다고 해요. 이날도 가게 앞엔 길게 줄이 늘어서 있었죠. 아직 식사 시간 전이라 가볍게 꽈배기 하나를 사 먹었는데 겉은 바삭하고 속은 쫄깃, 딱 그 순간에 필요한 간식이었어요. 도심의 소음과 멀어질수록 경춘선 숲길의 진짜 얼굴이 드러납니다.
이 공원은 국내 일 세대 조경가 정영선 교수가 설계했는데요. 소음을 감내하며 살아온 아파트 주민들을 위해 이제는 그들이 주인공이 되는 공간을 만들고 싶었다고 해요. 화려하지 않지만 자연스럽게 배치된 식물들이 도시의 건조함을 채워주고 철길을 따라 늘어선 미루나무와 잣나무는 고요하고 아늑한 숲길을 만들어냅니다. 개인적으로 한천중학교 근처 구간이 가장 좋았어요. 이전에는 폐선 부지를 공원할 때 선로를 철거하는 게 일반적이었지만 경춘선 숲길은 선로를 그대로 남긴 것이 큰 특징이래요. 경의선 숲길이 머물고 즐기는 공간이라면 이곳은 온전히 걷기에 집중할 수 있는 길입니다. 전 구간을 걸으면 약 두 시간 정도 걸리지만 꼭 완주를 목표로 하지 않아도 돼요. 철길옆 골목을 기웃거리기도 하고 카페에 들러 잠시 쉬었다가 쉬엄쉬엄 걷는 여유가 어울리는 길입니다. 침목과 자갈이 남아있는 철길을 지나면 경춘철교가 나타납니다. 저는 화랑대 철도공원부터 거꾸로 걸어왔지만 경춘철교가 있는 이곳이 바로 일 구간의 시작점이에요. 천구백삼십구 년에 설치되어 칠십이 년간 중랑천을 이어주던 이 철교는 지금은 보행자 전용 다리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철교 위에서 바라보는 서울의 풍경은 근사하고 원형을 복원한 철로 아래로 흐르는 중랑천은 묘한 시간 여행을 선사하죠. 경춘철교를 지나며 오늘의 여유로운 산책을 마무리합니다.